안녕하십니까. 케이프투자증권 라디오 시황입니다. 2022년 10월 다섯째 주 리포트 읽어드립니다. 1998년 이후 S&P 500 지수와 S&P 500 EPS의 전년 대비 증가율을 비교해보면 2001년, 2002년 닷컴 버블 당시를 제외하고 2008년, 2015년, 2019년의 경우 증시의 반등이 실적 증가율 저점보다 빠르게 발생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실적을 하향 조정시키는 리스크가 모두 발생하고 실적이 더 이상 하향 조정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면 주가는 반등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S&P 500 기준으로 실적 증가율이 0에 근접하고 있고 올해 4분기와 내년부터 미국의 소비 둔화 효과로 인해 추가적인 실적 하향 조정이 예상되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증시의 추세적 반등을 예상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내년 상반기 중에 실적 하향 조정이 최대한 반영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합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 미국 ISM 제조업 지수의 신규 주문 재고 스프레드 또는 한국 제조업 재고 순환 지수가 반등하거나 10월부터 마이너스로 전환되는 한국 수출의 하락폭이 최대치를 기록하는 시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주가는 위에 언급한 지표들을 선행하기 때문에 내년 1분기부터 반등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케이프투자증권 홈페이지 및 SNS를 확인해주세요. 이상으로 2022년 10월 다섯째 주 주간 이슈 마칩니다. 오늘도 성투하세요.